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매달 돌아오는 월간 포켓몬고 시간이 되었네요. 십일월엔 어떤 레이드와 이벤트가 여러분을 기다릴까요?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시월은 인포그래픽 번역이 없어가지고 제가 번역했는데 이번 달은 그래도 일은 해주네요. 저거 공식 트위터에 올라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대발견 보상입니다. 십일월 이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획득이 가능하며 이번 달은 아쿠스타와 별의 조각이 등장합니다. 아쿠스타는 잡으면 별의 모래를 구백오십씩 주고요. 요즘 뭐 대발견 좋은 거 주는 꼴을 못 보네요. 다음은 십일월의 전설 레이드입니다. 십일월 팔일까지는 예정대로 오리진 기라티나가 등장하고요. 십일월 팔일부터 이십삼일까지는 악식킹이 등장하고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는 텅비드가 등장합니다. 레이드아워도 그에 맞춰서 오리진 기라티나는 십일월 이일, 악식킹은 구일과 십육일, 텅비드는 이십삼일과 삼십일에 진행되고요. 오기라는 할로윈 때 받고 텅비드는 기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패스하고 악식킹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 드래곤 타입의 악식킹은 공격 백팔십팔, 방어 구십구, 체력 사백사십, 최종 씨피는 오십 기준 삼천이백육십사입니다. 퀵이랑 차징은 아직 모르? 백 퍼센트 씨피는 날씨 버프가 없을 경우 천육백오십이고 안개나 강풍 버프를 받게 될 경우 이천육십이고요. 졸업 스킬도 아직 모르? 아직 스킬도 안 떴는데 보는 이유는 어차피 레이드는 뭘 받던 사용이 불가능한 수준의 능력치이고 체력이 매우 높아서 내구성이 높다고 생각할 수는 있으나 그와 반대로 방어력이 매우 낮기 때문에 내구성도 특출나진 않습니다. 저러니 하이퍼로 환산해도 그리 특출난 내구성을 보여주지 않고 평균보다 약간 더 단단하구나 수준인데 내구값이 이 정도면은 스킬 진짜 진짜 잘 받지 않으면 쓰기 힘듭니다. 조금만 잘못 받아도 기라티나랑 크레세리아한테 두들겨 맞을 운명이거든요. 본가 기술폭을 보고 행복회로를 굴려보면 바크아웃, 드래곤 크루, 악의 파동 정도로 나오면 쓸만할 것 같습니다. 레이드 난이도는 스킬이 나와봐야 확실해지겠지만 레이드 난이도는 보스의 방어력과 비례하기 때문에 페어리를 들고 있으면 솔풀이 무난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드래곤으로 깨도 둘 정도면 깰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자세한 거는 다음 주쯤에 스킬 뜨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월의 메가레이드입니다. 십일월 팔일까지는 예정대로 메가다크펫이 등장하고 팔일부터 이십삼일까지는 메가게라도스가, 이십삼일부터 일일까지는 메가헬가가 등장합니다. 이번 달은 메가게라도스만 챙기시면 됩니다. 물 삼 순위, 악 이 순위 메가이고 물은 메가대짱이에게 악은 메가마기라스에게 밀려난 운명이지만 나오기 전까지 가성비로 쓰기엔 좋은 성능이기 때문에 많은 유저분들에게 선호되는 메가진화입니다. 다음은 십일월 이벤트 보도록 할게요. 먼저 십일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진행되는 망자의 날 이벤트입니다. 기간도 짧은데 십일월 공지가 늦게 떴기 때문에 어차피 올라갈 쯤이면 이벤트 끝날 때 다 됐습니다. 영상은 전에 올렸기 때문에 이쯤하고 넘길게요. 다음은 십일월 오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되는 미뇽의 복각 커뮤니티 데이입니다. 드래곤 최고 가성비 픽 망나뇽, 레이드와 배틀 양쪽에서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아직 없다면 이번에 꼭꼭 잡아주세요. 마찬가지로 전에 올려둔 게 있기 때문에 설명은 길게 안하고 넘기겠습니다.
다음은 십일월 구일 오전 열 시부터 십칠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되는 욕심꾸러기 먹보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이름이나 기간이나 누가 봐도 악식킹을 의미하는 이벤트죠. 악 혹은 드래곤 타입 혹은 카운터가 되는 페어리 타입 정도가 등장할 것 같고 자세한 건 공지 뜨면 다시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깜지곰의 커뮤니티 데이가 진행됩니다. 메인 보너스는 별모래 세 배, 사실 커뮤 몬만 보면 뭘 이딴 걸 커뮤를 하나 싶지만 커뮤와 함께 링곰의 신규 진화체인 다투곰이 추가됩니다. 본가 설정에 맞게 커뮤가 끝나고 나면 보름달이 떴을 때만 진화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배우는 기술 또한 신규 땅타입 기술인 십만 마력입니다. 아직 위력 말고 공개된 건 딱히 없고요. 나름 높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쓸 수 있을지 관심을 가지는 분들도 매우 많으실 겁니다. 일단 레이드는 본가에서 땅 평타 못 배우는 시점에서 이미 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배틀은 그래도 섀도크로랑 몸통 박치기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희망은 있습니다. 십만 마력의 성능과 보조기술로 무엇을 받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네요. 자세한 건 기술 데이터랑 다투곰 데이터 뜨고 난 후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사일 새벽 열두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고로켓단 점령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로켓단 이벤트, 재탕 주기 세 달에서 네 달 정도 되는 이벤트고요. 여태까지의 사례를 보면 화풀이를 제거할 수 있게 되고 로켓단이 더 자주 나오며 관련 보너스가 붙는 정도의 구성입니다. 그리고 리더나 조무래기가 주는 그림자 포켓몬의 명단이 바뀌기도 하죠. 가끔 가다가 신규 그림자 포켓몬이 추가되기도 합니다. 어쩌다 한 번씩 비주기 라인업도 바꿔주긴 하는데 비주기는 바뀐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엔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아쉬운 점은 커뮤가 끝난 뒤에 진행되기 때문에 그림자 깜지곰을 미리 얻거나 바꿔줄 수가 없네요. 마찬가지로 공지 뜨고 라인업 뜬 후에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삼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엘리트 레이드 배틀이 진행됩니다. 저번 달에 깜짝 공지와 함께 진행했었죠. 이번 달에도 마찬가지로 진행한다고 하네요. 지난번 기준으로는 삼십 분간 진행, 리모트 사용 불가였습니다. 저번에는 굴레를 벗어난 후파가 등장했었죠. 아마 후파 한두 번 더하고 다른 거 해줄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뭐 나올지는 딱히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엘리트 레이드의 경우 체력이 이만으로 기존 오성보다 높고 공방 보정치도 기존 오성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최소 다섯 명 이상이 필요하고요. 뭐 그래도 부화 시간에 맞춰가지고 현장에 나가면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 간만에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라서 좋았습니다. 후파 말고 다른 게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영상을 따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까지 태양과 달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구월 리서치에서 코스모그를 받고 시월에 코스모움으로 진화했었죠. 이제 솔가레오와 루나아라로 진화할 때가 되었습니다. 아마 미션 몇 개 깨면 사탕 줘서 진화하는 방식일 것 같고 둘 중 뭐가 될지는 고르게 해줄 것 같네요. 다만 솔가레오나 루나아라나 지금 스킬이 진짜 답이 없는 상태입니다. 속성 통일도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얘네를 쓰려면 스킬이 바뀌어서 나오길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솔가레오는 어차피 전용기 존버해야 될 운명이기 때문에 메탈 크로우 정도만 들어오면 될 것 같고, 루나아라는 섀도크로랑 폴터가이스트 넣어주면 확 좋아질 것 같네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뭔가 뭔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뭔지는 안 밝혀졌는데 기간도 태양과 달 이벤트 중간에 끼어들고 시간대도 레이드 이벤트나 대량 발생 이벤트 해주는 시간대란 말이죠. 일단 솔가레오나 루나아라와 연관이 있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코스모그를 더 풀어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마 태양과 달 이벤트 공지 뜰 때 같이 뜰 것 같아요. 그러니 그때 다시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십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싱가포르에서 사파리존이 진행됩니다. 형식은 구월에 진행한 고양시 사파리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벤트 티켓 사가지고 직접 가야 되는 해외여행을 가야 되는 이벤트입니다. 우리나라 이벤트는 아니니 짧게 보면 일단 풀리는 건 이만큼 풀리는데요. 중요한 건 안농 아이랑 신규 이로치 세빈양, 지역몬 마라카치 정도네요. 그리고 타이베이 때 풀렸던 메가라티아스와 메가라티오스가 이번에도 풀린다고 합니다. 다음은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되는 스포트라이트 아워입니다. 팔 일은 삐딱구리와 포획시 경험치 두 배가, 십오 일은 폴리곤과 포획시 사탕 두 배가, 이십이 일은 칠일이와 박사행 사탕 두 배가, 이십구 일에는 부부와 진화시 경험치 두 배가 진행됩니다. 이번 달은 크게 건질 건 없습니다. 도깨구리나 야부엉 정도가 배틀에서 드물게 쓰이긴 하는데 둘 다 메이저 픽은 아니기 때문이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